마법사 카드 설명 시작할게요. 자, 마법사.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바보 카드에 비해서, 자, 바보 카드는 얼굴이 굉장히 앳돼 보이는 얼굴이죠. 근데 마법사는 어때요? 그 앳돼 보이는 얼굴에 비해서 약간은 성숙해진 느낌이거든요. 우리가 보통 이 카드를 20대 초반이나 중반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 카드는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 이렇게 보이는 얼굴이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타로의 모든 원소인 화토공수를 다 가지고 있죠. 즉 재주가 매우 좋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. 근데 이 카드의 특징은 이 카드를 지닌 사람들은요, 재주는 많지만 한 가지를 똑별나게 잘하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해. 그러니까 어느 하나를 나는 이거 최고로 잘해라고 내밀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. 우리나라 속담에 열재주 가진 사람이 밥벌이 못한다는 말이 있거든요. 이게 재주가 너무 뛰어나니까 이 사람은 밥벌이를 못한다라는 뜻이거든요. 이 사람이 딱 그거에 맞는 캐릭터예요. 그리고 이 사람의 이 카드의 특징은 집중력이 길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3, 4개월 안에 열정을 불태우고 그 다음에는 열정이 사그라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사업에는 저는 맞지 않다라고 설명을 하거든요. 그냥 남의 밑에 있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따서 어떤 일을 시작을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그 자격증을 이용을 해서. 그리고 이 카드가 만약에 연애 카드에 나왔으면, 남자가 여자를 생각하는 마음에 이 카드가 나왔으면 남자가 여자를 꼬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은 거예요. 그리고 여자가 남자를 생각하는 카드에 이 카드가 뜨면 이 남자를 되게 매력적으로 생각한다라는 뜻의 카드이고요. 결과 카드에 이 카드가 뜨면 이 두 커플은 연인으로 갈 수 있어요. 이 두 사람은 연인으로 갈 수는 있지만 기간이 3, 4개월이 최대치다라고 설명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머리 위에 이 메비우스의 띠가 있거든요. 근데 이 타로 카드에서 이 메비우스의 띠는 되게 머리가 좋음을 나타내요. 그러면 이 사람은 머리가 좋은 사람인 거는 맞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재주를 많이 가지고 있지만 이것저것 다 잘하는 이유도 머리가 좋기 때문인 거죠. 그리고 이 잔머리를 잘못 돌리면 사기꾼이 돼요. 그래서 이 카드 지닌 사람은 꼭 자격증을 소지해야 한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거든요. 그리고 이 사람은 관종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뭐 보통 단역 배우들 있죠. 방송에 나오는 단역 배우들, 그 사람들이 이 카드들이 좀 많아요. 그리고 관종이기 때문에 제가 아는 어떤 분도 되게 관종이신 분이 있거든요. 페이스북을 되게 좋아하시고 페이스북에 항상 나가시고 안녕하세요도 나가시는 그런 분이 있거든요. 그분의 카드도 이 카드인 거죠. 관종.
그리고 이 카드가 바람둥이 카드예요. 이 카드는 사람을 좋아하는 카드지만 이 카드는 진짜로 바람을 피우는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은 바람을 피우는 행동을 할 수 없는 사람. 근데 이 사람은 바람을 피우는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. 이렇게 구분이.